당뇨망막병증으로 인해서 망막으로 가는 혈관이 막히거나 터지거나 부으면서 시력장애, 시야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때 뇌호흡을 하게 되는데 뇌로 호흡하는 겁니다. 코로 받아들인 호흡이 산소와 우주 에너지가 뇌로 가서 뇌에서 산소와 에너지를 공급하고 뇌에 쌓여있는 이산화탄소와 노폐물, 나쁜 독소를 코를 통해서 다시 내뱉는 겁니다. 뇌는 호흡의 원격 조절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 호흡을 통해서 우리가 이 뇌를 원격 조절, 호흡을 막 빠르고 거칠게 하면 뇌가 빠른 베타파가 없으면 막 흥분 상태, 긴장 상태, 각성 상태, 막 흥분 상태로 가지고 막 빨갛게 충혈되고 머리도 아프고 막 콕콕 찔러요. 머리가 콕콕 찔러요. 막 스트레스 상태로 막 혈관이 충혈되면서 피가 몰려서 아픈 증상. 머리가 계속 아프면 이제 머리 중풍이 오게 됩니다. 뇌 꽈리, 뇌 동맥류, 뇌 동맥이 막 꽈리를 틀어가지고 막 아프다든가. 그런데 호흡을 통해서 뇌를 원격 조절하는 겁니다. 우리가 원격 조절, 뇌를 내가 머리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호흡을 통해서 뇌파가 빠른 상태를 뇌파가 느리고 안정되어 있는 상태, 명상의 상태, 그러려면 호흡을 느리고 천천히 깊게 하면서 우주의 생명 에너지와 산소를 받아들인다. 뇌에 쌓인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내보낸다 생각하고 뇌호흡을 하게 되면 뇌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바로 여기 양미간, 여기 눈썹 양미간 사이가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위에가 송과체가 있습니다. 뇌 중간 부위, 뇌 중앙 부위인 송과체가 하는 역할, 멜라토닌을 분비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낮에는 콜티솔, 아드레날린이 낮을 지배하는 활동 호르몬이라면 그 지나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됩니다. 활동이 너무 지나치면 스트레스. 근데 밤을 지배하는 호르몬은 양미간 사이, 제3의 눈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뇌의 송과체, 솔방울 모양의 동그란 이런 뇌의 일부가 여기 있습니다. 뇌 중심 쪽에. 송과체에서 멜라토닌이 많이 분비되면서 마음도 안정이 되고 또 잠도 잘 오게 되고, 또 멜라토닌이라는 큰 역할이 있습니다. 낮에 쌓인 우리가 청소, 낮에 쌓인 쓰레기를 청소하는 역할, 낮에 활동하면서 생긴 독소를 해독하는 역할, 낮에 막 에너지를 막 씁니다. 활동하면서 에너지를 쓰는 것을 충전하는 역할, 핸드폰 쓰고 나서 밤에 충전하듯이 충전하는 역할. 그리고 11시에서 1시 사이에 성장 호르몬이 나오고 해독 호르몬이 나옵니다. 한의학에서는 11시에서 새벽 3시, 밤 11시에서 새벽 3시 사이에 간과 쓸개의 기운이 왕성해지는 시간이다 보면 됩니다. 그래서 11시에서 3시 사이는 잠을 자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간이 활동력이 세지면서 간이 하는 역할이 해독작용이 좋아지게 되고 피가 맑아지게 되고 쓰레기를 청소하게 되고 충전하면서 다음 날을 활력 있게 맞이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호흡은 뇌호흡, 호흡은 뇌의 원격 조절기, 멀리서 조절하는 겁니다. 뇌 상태를. 그러니까 내가 뇌를 총명하게 하고 싶다, 기억력이 좋아지고 싶다, 뇌의 일부인 눈을 총명하게 하고 싶다. 또 이게 여기 송과체가 나이가 먹으면 어깨가 50견이 오듯이 석회화가 이루어지면서 어깨가 50견이 와서 어깨가 석회화가 이루어지면 50견이라고 얘기합니다. 옷을 벗기가 어렵고 석고보드 된 것처럼 옷이 잘 안 올라가게 됩니다. 이것도 석회화가 이루어진다. 나이가 먹으면 여기 송과체가 석회화가 이루어지면서 멜라토닌이 분비가 잘 안 되게 됩니다. 멜라토닌 분비가 적으니까 나이가 먹으면 잠이 안 오고 깊은 잠도 안 오고 우울하고 낮에 활동력이 떨어지는 것만큼 깊은 잠이 안 옵니다. 젊을 때는 낮에 막 활동하고 막 10시만 되면 막 이렇게 자고 그랬었는데 나이가 먹으면 10시에 잠 안 와, 11시에 안 와, 자다 깨다 자다 깨다 그러고 낮에 푹 자지 못한 것만큼 낮에도 비실비실 기운 없고 이렇게 되게 됩니다. 그런데 멜라토닌이 석회화가 이루어지지 않으려면 주기적으로 침을 맞습니다. 여기 제3의 눈, 혈자 이루는 인당혈이라고 그러고 여기가 송과체라는 부위에 침을 맞고 또 한 번씩 부항, 이 나쁜 피를 빼내는 부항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긍정적인 낮을 충분히 사는 사람이 밤을 또 깊이 잠들 수 있는, 아, 잠이 안 오는데 어떻게 수면 유도제 먹어야 되나, 수면제 먹어도 잠이 안 와. 그러면 낮에 먼저 충실합니다. 낮에 활동하고 산에 가고 유산소 운동하고 낮에 씩씩하게 일하고 낮에 푹 에너지를 쓰면 밤에 깊은 잠이 올 수 있습니다. 권투를 낮에 막 많이 하면 밤에 그냥 잠이 떨어집니다. 근데 권투 안 하는 날은 잠이 안 옵니다. 낮에 몸에 덜 썼기 때문에 밤에 멜라토닌 분비가 적어지면 잡생각만 많아지고 잠이 잘 안 오게 됩니다. 호흡은 뇌의 원격 조절기다. 그래서 호흡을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 호흡량을 늘리거나 단전호흡을 통해서 호흡을 늘리고 천천히 하는 호흡을 하거나 뇌호흡을 통해서 뇌에 우주 산소와 에너지가 들어오고 노폐물과 이산화탄소를 내보낸다는 생각으로 뇌가 맑아지게 되면, 유산소 운동도 뇌가 맑아져서 수험생들 공부 잘하게 됩니다. 아침에 유산소 운동하게 되면. 미국 고등학교에서 실험했습니다. 그러면 눈도, 뇌의 일부인 눈도 맑아지게 되고 눈도 총명하게 되고 또 순발력도 좋아지게 됩니다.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